혹시 자연 속에서 따뜻한 캠핑의 추억을 만들어보고 싶지 않으세요? 난로 체인지 무어 야외 휴대용 접이식 2차 연소 캠핑 원목 스토브는 그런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접이식 디자인으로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여 어디든 쉽게 가져갈 수 있어요. 분리형 버닝 시스템 덕분에 원목 연소가 더욱 효율적이고 깨끗하게 이루어지며 2차 연소 기술로 연소 효율이 높아지고 연기와 냄새가 적어요. 겨울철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따뜻함을 유지하며 자연 친화적인 원목 사용으로 환경도 생각하는 친환경 제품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성과 내구성도 뛰어나 오랜 시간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자연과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, 이 캠핑 스토브와 함께라면 더욱 특별한 추억이 될 거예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